안녕하세요. 저 보험왕 라이브 생방송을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수술비보험. 수술비보험 하면 보험왕이죠. 자, 수술비보험 각 회사마다 일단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과연 수술비보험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연간 일 회가 아니고요, 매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수술비가 가장 좋다는 거죠. 자, 다빈도 질환, 요실금, 체외 충격파, 네, 삭제가 예정이 되고 있으니까 그 전에 좋은 시기 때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laughs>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네, 어, 지금 열한 시 이십일 분, 좀 밤이 많이 늦었네요. 집에서 잠옷, 잠옷 입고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매너 없는 거 아니냐고요? 네, 아유, 요즘에 유튜브 라이브를 너무 많이 찍어서 또 예전에 잠옷 많이 입은 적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자유, 자연스럽게 좀 내추럴하게 좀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게 편하게 자기 전에 영상을 찍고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지금 한 열 명 이상 지금, 네, 열 명 이상 지금 제가 전화를 못 받고 있는데요. 너무 늦어서 내일 오전에 저 보험왕, 네, 일단은 바로 일어나자마자 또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수, 목, 금 삼 일이죠. 삼 일. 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 칠십이 시간의 여유. 네, 꼭 D사의 수술비보험 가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해피뉴스님, 보험왕님, 요실금은 다른 보험사에서 안 되나요? 네, 요실금 같은 경우는요, 질병수술비에서 모든 보험회사가 거절이고요. 저희 D사, D사의 수-, 질병수술비에서만 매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생보약관, 다빈도 질환, 임신출산 관련한 제왕절개, 요실금, 체외충격파, 네, 요런 부분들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있고요. 보장을 못 받는 회사가 있어요. 무조건 보상을 받는 회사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디테일하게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새우와 거북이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반갑습니다. 얼른 들어오시고요. 네, 월말이라 많이 바쁘시죠? 오늘 상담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 말씀드리고요. 요즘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저 보험왕에게 문의 주시고 가입해 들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뿐만 아니고 내일이 걱정이에요. 수, 목, 금. 네, 목, 금요일날 당일날에는 연락이 그전부터는 잘 안 오더라고요. 수요일날 목요일이 피크이기 때문에 내일 오전과 내일 오후 밤 열두 시까지 회사든 집이든 일을 할 예정입니다. 언제든지 이기적으로 연락 주셔도 감사 말씀 드릴게요. 자, 건우님, 그렇군요. 혹시 매회 지급도 없어지나요? 네, 매회 지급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디비의 수술비 보험은 질병수술비가 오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는데요. 이 또한 매회가 없어지고 연간 일 회로 바뀔 예정이고요. 다빈도 질환이죠. 임신 출산 관련한 제왕절개, 요실금, 치핵, 챙겨, 충격파도 보장을 못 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적으로 일 종이 이십에서 삼십으로 십만 원 더 올라갔고요. 이십, 이 종은 오십 그대로예요. 하지만 삼 종은 백에서 삼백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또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디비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종, 오 종이 매우 저렴하잖아요. 특히 오 종 같은 경우는 타사에 천만 원 넣으면 보험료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나오는데 디비는 달랑 고작 겨우 천 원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자, 수정님, N대 수술비 있잖아요. 이거 가입하면 좋을까요? 네, 매우 좋아요. 많은 분들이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종수술비만 가입하는데요. 만 몇천 원을 더 좀 스타벅스 커피 두 잔 안 마신다고 생각하시고 만 몇천 원 더 투자해서 N대 수술비, 백십구 대 수술비도 같이 넣으면 여기 안에 육십구 대 생활질환 수술비가 있어요. 여기서 웬만큼은 여성분들은 작은 근종이나 난종, 요런 폴립 수술할 때 이백만 원 나오기 때문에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N대 수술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종수술비는 수술 방식에 따라 보장이 되지만 우리 N대 수술비는 질병 코드로 인해서 절제, 절단 등의 조작 문구만 있으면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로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베스님, 요즘 쉬고 있어서 보험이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러세요? 그러면은 사월에 뭐 신상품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삼월 달에 저 보험왕이 얘기한 대로 디비의 수술비 보험 축소, 농협 치아보험 아예 판매 종료, 라이나 재가급여 축소, 한화생명 부정맥 사천만 원 축소, 어린이 보험료 이십 퍼센트 이상 지금 인하가 되어 있지만 사월 달부터 다시 인상이 되다 보니까 그 전에 무조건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칠십이 시간의 선택, 집중해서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저 보험왕한테도 가입하셔도 좋겠지만 저 보험왕한테 마음에 안 드시면, 아, 저도 이렇게 말이 많어. 네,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주변 설계사분이나 지인분한테 가입을 하세요. 언제까지? 삼월 삼십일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친절히 놀자님, 질병수술비가 많이 넣을 수 있나요? 단독 가입이 가능한지요? 수술비만. 질병수술비는 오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타사는 삼십만 원밖에 안 돼요. 업계 누적은 백만 원까지만 가입이 되다 보니까 질병수술비, 검진이나 미용 목적만 빼놓고는 절제, 절단 등의 조작 문구만 있으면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질병수술비다. 물론 흡입 천자는 보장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병수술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왜 벗어요? 제 아빠, 아빠 지금 라이브 찍는데 왜 갑자기? 우리 둘째예요. 안아주. 네, 화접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laughs> 네, 이거 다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어, 사마리아 여인님, 연계 없이 수술비만 가입은 원래 안 되는지 궁금해요. 네, 어린이 보험은 일단은 연계 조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삼만 원대로 가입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삼십 세 이후에 성인 종합보험은 최저보험료가 아쉽지만 오만 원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보험료가 암진단금이든 다른 진단비를 넣으셔서 오만 원까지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저희 셋째 세아는 오늘 생일인데요. 세아가 오늘 생일이에요. 근데 지금 열한 시가 넘어서 지금 자기 방에 자고 있고요. 오늘은 둘째가 셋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뽀요뽀요님, 제왕절개 치핵 요실금 사월에 보장 안 해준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사월에 제왕절개 치핵 요실금이 보장을 안 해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아들이 지금 라이브 하는데 아빠 지금 일하고 있는데 방해를 하고 있네요. 아주 그냥, 네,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안하준입니다. 안하준. 다 막내 세아만 알고, 알고 있는데 둘째는 안하준입니다. 네, 빨리 들어가, 빨리 주무세요, 우리 아드님. 자, 그러면은 저 보험왕이요. 일단은 지금 사월 가기 전에 삼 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로또님 아드님 끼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맞아요. 끼가 아주 그냥, 어우, 저도 못 말려. 저도 못 말려. 아주 끼가 그냥 장난기가 아주 그냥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네. 자, 그러면은 저 보험왕 일단은 D사의 수술비 보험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원가 공개, 디비 수술비만에 정말 원가를 공개해 드릴게요. 얼마나 저렴하고 타사 대비 장점이 있는지 원가를 먼저 공개해 드리고 나머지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대국민 유행어 휘르륵 뿅. 자, 여기 보시면요. 일 호종 질병수술비 동일 질병 일 회당 보험료를 비교해드리면 어, 일단 이 빅파이브 중에 메리츠랑 삼성화재는 비싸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일 종에서 지금 디비는 삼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는데 그냥 이십만 원으로 그냥 설정했을 때 보험료 비면 일 종 같은 경우도 디비가 가장 저렴하죠. 이 종 같은 경우도 디비가 타사 대비 이분의 일 수준으로 저렴해요. 삼 종 역시 보험료가 저렴하고요. 일 승, 이 승, 삼 승, 삼 종까지는 저렴하니까. 하지만 완벽한 보험은 없어요. 사 종 같은 경우는 보험료가 타사 대비 거의 세 배 이상 비싸요. 자, 사 종까지 보면 디비가 큰 메리트가 없겠죠. 자, 오 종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천만 원 기준일 때 케이비는 이만 천칠백팔십 원, 현대해상은 만 육천사백 원이에요. 디비손해보험은 얼마죠? 천사백사십 원밖에 안 한다는 거죠. 자, 일단은 일, 이, 삼 종, 사 종은 보험료가 타사 대비 그렇게 많은 차이가 안 나는데요. 오 종 같은 경우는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케이비손해보험에서 거의 뭐 십팔분의 일 정도, 그리고 현대해상은 거의 십일분의 일, 뭐 열한 배, 열두 배 차이가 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일, 이, 삼, 오 종 다 비교를 해도요. 일단은 현대나 케이비 대비 두 배, 세 배 정도 반값 보험료라는 수수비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디비손해보험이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자, 이거 말고도요. 일단은 왜 그러면은, 어, 보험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까요? 자, 질병 일 호종 수술비 일단 사고 요율을 볼게요. 사고 요율. 디비손해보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종의 일 퍼센트, 사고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난다는 겁니다. 일 퍼센트. 요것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종 같은 경우는 총 이십 년간 납입보험료가 삼십사만 원. 근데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죠. 삼십사만 원에 일 퍼센트. 자, 그런데 현대해상은, 어, 디비손해보험은 삼십사만 원인데 여기는 얼마에 삼십구만 원. 보험료가 비싸죠. 사고 요율도 아까 이 디비는 일 퍼센트였는데 현대해상은 칠 점 팔 퍼센트, 일곱 배나 사고율이 높다는 거죠. 여기는 약과예요. 케이비손해보험 보세요. 오 종 같은 경우는 얼마예요? 오백이십만 원. 아까 이 K, 디비는 얼마였죠? 삼십사만 원. 현대해상은 삼십구만 원. 그런데 케이비손해보험은 오백이십만 원. 디비와, 디비가 삼십사만 원이면 몇 배죠? 거의 열여덟 배 차이. 삼십사만 원 이십 년 납입하면은 삼십사만 원 납입하는데 케이비손해보험은 오백이십만 원 내, 내야 된다는 거죠. 맨 오른쪽에 보면 사고율이 몇 프로예요? 구 퍼센트란 거죠. 현대해상은 칠 점 팔 퍼센트, 어, 디비는 일 점 영 퍼센트. 그래서 사고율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할 수밖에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자, 디비의 수술비 보험. 일단은 그전에도 누누이 많이 설명이 들었는데, 어, 이 부분은 저 보험왕이 예전부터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간단히 빠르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비의 수술비 보험 뜨겁게 안녕. 일단 바이 초특급 보험료인데요. 바이 다빈도 질환. 일단은 매회 지급이 디비손해보험에서 최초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그리고 이십일 년 삼월 달에 일 구종 수술비가 비급여가 축소가 되었어요. 그리고 작년 사월 달에 종수술비가 매회에서 연간 일 회로 바뀌었죠. 하지만 올해 사월 달에는 도대체 뭐가 바뀔까요? 안 가르쳐주지. 네, 다들 아실 거예요. 보험료 인상이에요. 질병수술비와 질병 종수술비가.
우리 DB손해보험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전, 이전이면 언제죠? 삼월 삼십일일까지죠. 삼월 삼십일일 이전과 그리고 사월 일일 이후에 가입자의 고객으로 나누어진다는 거죠. 현재 삼월 달에는요, DB손해보험이 타사 대비 삼 점 삼 배의 차이가 난다는 거죠. 하지만 사월 달에는 보험료 인상이 거의 타사와 비슷하게 올라갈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에 가성비 좋은 걸로 준비하시길 꼭꼭 바라겠다는 거죠. 자, 보장이 축소가 되는데요. 특히 다빈도 질환, 치핵, 제왕절개, 요실금이 바뀌고요. 종수수비 역시 이십삼 년 사월 이전과 이후 가입자로 나눠진다는 겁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치핵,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에서 삼 위고요. 십오만 팔천 건. 어마무시하죠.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제왕절개. 저 보험왕 와이프도 세 자녀가 있는데 세 자녀 모두 다 제왕절개로 넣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첫째 제왕절개 나면 둘째, 셋째도 제왕절개로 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빈도 질환 사 위예요. 십사만 육천 건. 여성분들이 하, 십사만 육천 건, 남자도 아니고 치핵의 여자 남자 통계치. 그만큼 여성분들 거의 대부분 제왕절개를 한다는 거죠. 자, 요실금 같은 경우도 여자분, 남자분도 물론 있지만 여자분들이 많잖아요. 연간 진료 환자가 십칠만 명, 어마무시하다는 거죠. 디비는 모두 보장을 받을 수 있지만 타사는 보장이 안 돼요. 하지만 사월달부터 디비도 역시 면책으로 바뀔 예정이라는 거죠. 자, 디비의 일 호종 수술비는 왜 이렇게 저렴할까요? 이유는 바로 위험률 채택 방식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디비손해보험요, 이천십육 년 업계 최초로 일 호종 수술비, 생명보험에 있는 수술비를 뺏어왔어요. DB손해보험이. 그리고 타사가 역시 똑같이 도입이 되었는데요. 참조 요율 배포 전에 자체 경험 통계로 쓴다는 거죠. 타사는 참조 요율 쓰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싼 거. 참조 요율은 요율 산출 기관이 제시한 산업 전체 요율이에요. 건강보험 통계치에 의해서. 하지만 경험 요율은 이 DB손해보험 자체적으로 보험회사 자체 경험 통계로 의해서 근거로 산출된 요율이란 겁니다. 그래서 이래서 보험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도 특히 오 종이죠. 수술비의 보험료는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DB손해보험은 천사백 원 정도. 하지만 타사 같은 경우는 삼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약 이십오 점 칠 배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DB손해보험도 이십삼 년 사월부터 위험률 채택 방식을 참조 요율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즉 다음 달부터 보험료가 사월 달부터 어떻게 된다? 왕창 이빠이 올라갈 예정이란 겁니다. 자, 오 종 같은 경우는 갑상선암도 역시 뭐 두 가지로 나눠져요. 종수술비는 종류에 따라 틀려지잖아요. 어떤 수술에 하느냐에 따라서. 갑상선암만 제거하는 경우는 삼 종, 비관여 수술, 림프절까지 제거하는 로봇 근치는 오 종, 관여 수술이죠. 자, 급성심근경색, 비파열 대뇌동맥류도 똑같아요. 관상동맥 우회술, 네, 그래서 심장을 정말 칼로 째서 여는 거를 일단은 오 종에서 나오고요. 관상동맥 성형술, 비관혈은 삼 종에서, 어, 비파열 대뇌동맥류는요, 코일색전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머리 쪽에, 어, 이렇게, 이렇게 코일전술, 코일색전술 하시면 삼 종으로 나오고, 머리 뚜껑 열어서 클립으로 여기를 제거, 결찰술 하는 거는 오 종. 그래서 관혈은 오 종이다. 비관혈은 뭐죠? 비관혈. 카테터 내시경 신의료기술. 이 비관혈이고, 관혈은, 어, 비관혈에 없는 거, 비관혈 외에는 다 관혈, 칼로 직접 째는 거, 이거를 관혈 수술입니다. 디비손해보험의 일 호종 수술비는요, 어떻게 다 보장이 가능할까요? 이유는 급여, 비급여 모두 다 보장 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타사는 어떻게 돼요? 요즘에 급여 부분만 보장이 되죠. 비급여는 안 되고요. 또한 관혈, 비관혈 구분 없이 맞아요. 재치요체까지 보장이 돼야 돼요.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제, 뭐죠? 제왕절개, 치, 치핵, 요, 요실금, 채, 체외 충격파까지 모두 다 보장을 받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자, 보장도 넓고 보험료도 저렴해요. 아니, 보장도 넓고 보장 한도가 높으면 보험료는 비싼 거 아니야? 아니고 보험료도 저렴하니까. 그러니까 디비손해보험이 종수술비가 삼월 말까지 잘 팔린 이유가 이러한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디비의 종수술비는요, 수술 부위, 수술 방식에 따라 역시 케이비도 노란색이면 케이비 다 아실 거예요. 수술 부위, 수술 방식 똑같이 일 호종 수술비니까 메리츠는 약관에서 정한 수술 코드예요. 급여, 비급여 역시 둘 다 보장이 돼요. 하지만 메리츠는 비급여는 안 되고 급여만 보장이 된다는 거죠. 삼성화재나 일십팔 종 구 종 신수술비는 모두 다 급여만 보장이 됩니다. 자, 약관에 기재되지 않는, 어, 수술의 정의도 해당 시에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신수술비는 보장을 못 받는다. 치핵 제왕절개 요실금도 신수술비라 디비는 보장을 받지만 똑같은 일 호종 수술비야도 생보약관 그리고 다빈도가 보장을 못 받는 회사들은 보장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비는 탈락. 자, 얼마만큼 다빈도 질환 수술비 일단은 다음 달 사월 달부터는 없어진다고 했잖아요. 한번 볼까요? 자, 구 세 이하는 뭐 다빈도 질환, 편도, 충수 요런 부분들 많이 하죠. 그리고 이십 대 제왕절개 치핵, 네, 그리고 제왕절개 치핵, 그리고 사십 대 치핵, 그리고, 어, 제왕절개, 네, 제왕절개 치핵, 네, 요실금, 그리고 체외충격파 이런 부분들 동그라미 친 부분 있잖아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가장 많이 하잖아요. 요런 게 질병 수술비에서 얼마 나온다?
오십만 원 나온다. 근데 타사는 이게 아예 보장이 안 된다. 그래서 디비는 이번 달까지만 보장이 되기 때문에 가입을 하시고, 종수술비도 생보약관 안, 안 쓰는 쪽 회사들은 다 치핵, 어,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가 보장이 안 돼요. 디비처럼 생보약관이나 다빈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로 가입을 하셔야 좋다는 겁니다. 자, 디비 수술비의 라스트 댄스예요. 플랜. 일단은 이번 달 사만 삼천 원, 오만 육천 원, 사십 세 기준으로 이십 년 나 백 세인데 보험료 낮추려면 이십 년 나 뭐 구십 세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삼십 년 나 팔십 세도 가능해요. 결론적으로는 뇌혈관, 뇌혈 허혈성 진단비, 뇌혈관 허혈성 산정특례, 질병수술비 오십만 원, 종수술비 지금 현재 일 종 수술비가 이십에서 삼십으로 올라갔고요. 이 종은 똑같이 오십만 원, 삼 종은 백에서 삼백까지. 아무래도 일, 이, 삼 종이 가장 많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비관혈 쪽이 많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종에서 주로 우리가 흔한 질병에 의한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 이, 삼 종이 높은 회사로 가입을 하셔라. 오 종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반값 보험료 얘기했잖아요. 천만 원에 천 원밖에 안 되는데 이천만 넣어봤자 이천 원밖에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타사는 케이비 같은 경우는 천만 원 넣었는데도 보험료가 이만 오천 원. 이 이천만 원이면 이천만 원 들어가지도 않는데 들어간다고 해도 오만 원 정도 보험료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을 할 수 있는 오 종 수술비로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저 보험왕 디비의 수술비 보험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저 보험왕이 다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자, 빨간머리 이모님, 치핵 요실금 삭제가 진짜 아쉽네요. 맞아요. 정말 아쉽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디비 수술비도 아쉽고, 그다음에 농협 치아본도 가성비 대비 저렴한데 아예 없어진다니까 아쉽고, 그 어린이 보험료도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데 사월 달에 없어진다니까 아쉽고, 한화 부정매도 지금, 어, 기타 부정매 이천만 원, 발작성 빈맥 아이 사십칠, 아이 사십팔, 그 뭐죠? 심방세동이 조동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진단받고 또 기타 부정맥 진단받으면 이천만 원, 합이 사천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축소가 되니까 또 아쉽고요. 그 라이나 재가급여도 칠십까지 보장이 되는데 다음 달부터 얼마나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도 매우 매우 아쉽다는 겁니다. 상급발라이님, 디비 손해보험 많이 오를까요? 혹시 없어질 보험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질병수술비가 오십에서 더 내려가고 매회에서 연간 일 회로, 그리고 종수술비가 타사처럼 오 종 같은 경우도 지금 경험 요율을 쓰고 있지만 참조 요율을 써서 보험료가 타사 대비 비슷하게 반값 보험료가 아니고 정상화가 될 예정입니다. 사월 달부터는 보장이 안 좋으면 저 보험왕은 디비 추천을 안 해드릴 거예요. 네, 저 보험왕 이의적일지 모르겠지만 저 보험왕 매달 삼십 개의 보험회사 비교해서 보험료와 보장 유리한 쪽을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삼월 달까지는 디비가 좋으니까 추천해드린 거고 사월 달에 안 좋으면 타사로 추천해드릴 예정이에요.
할 수 있어님, 오 종 진짜 싸네요. 병원 삼 개월 이내에 감기로 갔는데 가입 가능할까요? 삼 개월 이내 가입, 감기는, 단순 감기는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입하는데 전혀 전혀 문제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자, 보험왕 열한 시 사십이 분 이십삼 분 정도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요. 네, 잠옷 입고 좀 편한 차림으로 라이브 영상 올려드렸어요. 내일 오전부터 또 지금 연락 오신 열다섯 명 정도 내일 오전에 한 번씩 상담을 해드릴 거고, 내일 오전부터 수, 목, 금 저 보험왕 정말 죽었습니다. 삼 일간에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의 행복, 꼭 행복을 누리시기 바라겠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정말 구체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가입도 시켜드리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도 정말 매끄럽게 잘할 수 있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입보다는 사후 보상관리에 책임질 거고요. 초심 잃지 않고 어깨에 힘들어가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계약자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안녕.